안녕하세요. 김나비 시 읽어주는 마을 시인 김나비입니다. 오늘은 청주에 있는 진재공원에 나왔습니다. 이곳에는 청주시의 시인들의 시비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. 시가 전시되어 있는데요. 그 중에 제 시가 있어서 읽어드리러 나왔습니다. 나를 쇼핑하다. 김나비. 쇼핑은 가장 쉬운 리무빙의 방식. 집 근처 공장형 신체 할인 매장에 간다. 무심천 사거리 전광판이 반짝인다. 2285년 Happy New Year. 올해 나는 201살. 매장을 누비며 나를 쇼핑하는 것은 언제나 두근거리는 일. 내 몸 각 부위의 만료일을 확인하고 기한이 다 된 부위부터 쇼핑을 한다. 1구역에선 시력 7.0짜리 노란 안구와 8.7짜리 파란 안구를 산다. 얇은 눈빛은 두꺼운 과거의 거품을 지울 수 있을까? 몸을 갈아입으면 고여있는 삶이 출렁일까? 2구역으로 향한다. 교차하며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. 지난해 중고로 판 내 얼굴이 누군가의 몸 위에 달려 무표정하게 나를 스치며 내려간다. 입구에 발을 딛자 팔과 다리가 즐비하게 진열되어 있다. 묶음 판매대에서는 팔다리 세트도 판다. 하나 값으로 두 개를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. 오늘도 나는 즐거운 리무빙을 하며 익숙한 방식으로 나를 잃고 또 나를 얻는다. 나를 쇼핑하다는 우리 미래 사회를 한번 제가 예견을 해봤습니다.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죠. 우리 지금 현재는 이제 인간이 수명이 한계가 있죠. 그런데 그 수명의 한계는 인간만이 가지고 수 있는 어떤 특권이에요. 그죠? 신도 죽음을 갖지는 못했는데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인데, 앞으로 이제 과학이 발달하게 되면 이 특권도 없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팔이 기한이 다 되면 로봇팔로 교체를 하고, 다리가 기한이 다 되면 다리도 또 교체를 하고, 심지어는 얼굴까지도 교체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것이 과연 우리 인간한테 어떤 득이 될까 혹은 독이 될까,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였습니다.
여기는 청주시 오창에 있는 구룡공원입니다. 시민들이 산책도 하고 휴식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. 이 공간에다가 시인들의 시를 전시를 해놨는데 그 중에 제 시가 한 편 있어서 찾아왔습니다. 겨울판화, 김나비. 강가에 서서 겨울의 조각칼 소리 듣는다. 강물에 입맞춘 비료포대 싸늘하게 양각되고 부러진 나뭇가지 실핏줄로 상감될 때 숨 놓은 얼음 위에 멈춰진 눈썰매는 기억 속에 음각된 당신을 데려온다. 썰매를 만들어주던 사포 같은 당신 손, 배추를 갈아엎던 날 기운 어깨로 강가에 홀로 서서 담배 연기만 피어올리던 당신, 말없이 언강을 바라보며 삶의 무게를 조각하던 아버지. 아픔을 얼리기엔 겨울강이 최고라며 얼지 못한 바람이 귓가에 속삭일 때 백구이 컹컹 짖는 소리가 물에 다 얼어간다. 이 시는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지은 시인데요. 예전에 우리네 아버지가 모두 그랬듯이 농사를 지으셨어요. 근데 농사가 잘 지어도 고민, 또는 못 되어도 고민, 고민이 늘 따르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. 그 해에는 농사가 너무 잘 돼서 배추가 굉장히 풍성하게 수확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시기였는데 그 해 배추값이 폭락을 했어요. 배추를 갈아엎으면서 말없이 강가에 서서 담배 연기만 피어올리던 그 모습, 그 모습이 아직도 제 뇌리에 생생하게 남아있는데요. 그 겨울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지어본 시입니다.
오늘은 청주시 두 군데의 공원을 돌아봤는데요. 두 군데에 제 시가 전시되어 있어서 그 시를 만나보았습니다. 오창에 있는 구룡공원, 그리고 청주시 복대동에 있는 진제공원을 다녀왔습니다. 시민들의 휴식 공간인 공원에서 이렇게 시를 만날 수 있는 것도 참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시로 만나 뵙겠습니다. 김나비 시 읽어주는 마을 시인 김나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